제 이름은 김윤수이고 나이는 61세이며 뇌경변 장애인입니다. 전선을 만드는 회사에 근무를 했습니다. 회사에서 근무를 하던 중 뇌졸중으로 쓰러져 장애가 발생되었습니다. 장애를 갖기 전에는 매우 활동적이었는데 지금은 언어장애와 지체장애로 인하여 일상생활에 많은 제약을 받았습니다. 언어장애로 인하여 소통하는 데 매우 불편하였습니다. 지인의 소개로 곰두리 체육관에서 재활운동을 배우면서 운동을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 전신적으로 많이 안정이 되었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져서 좋습니다. 열심히 운동해서 예전처럼 건강해지고 싶습니다. 목도를 가지고 재활 운동을 하여 건강을 회복하시길 바랍니다.